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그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여 이탈리아로 가는 그 배를 타고 항해하는 어, 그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과정 가운데 사도 바울이 그 항해 가운데 경험하게 된 여러 어려운 점들, 어려운 부분들이 오늘부터 또 내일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영적 전쟁을 묵상을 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로마에 세우기로, 그리고 정말 땅끝까지 이방인의 빛으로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고자 사도 바울을 부르셨고 사도 바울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도 쭉 묵상해왔지만 크고 작은 영적 방해와 공격들이 언제나 있어 왔음을 우리가 보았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도 저는 이 항해하는 가운데 사도 바울의 길목을, 사도 바울의 발목을 끊임없이 붙잡으려고 하는, 그래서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방해하고자 하는 그런 치밀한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들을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탈리아로 가는 이 배를 함께 타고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예를 들면 오 절에 아, 죄송합니다. 삼 절에 사 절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이 맞바람들이 계속 불러, 불러왔다라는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또 어, 어, 칠 절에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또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런 어떤 자연 환경, 자연 상황을 통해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와 같은 상황들이 그냥 단순한 항해의 어떤 어려움이 아니라 이 안에 어떤 그 사도 바울이 로마에 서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영적인 방해들, 공격이 있지 않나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감지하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그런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저는 그런 추측을 십 절을 통해서 느꼈는데요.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사실 이 선장과 선주 입장에서는 뭐 항해하면서 이런 뭐 바람이나 이런 파도나 이런 어려움을 뭐 한두 번 겪어봤겠습니까? 어, 근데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아, 이것은 단순한 바람이고 단순한 파도라기보다는 영적인 방해, 영적인 공격, 아, 나로 하여금 로마, 로마에 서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내 인생에 주신 이방의 빛으로 부르신 이 사명을 끝까지 방해하는, 반대하는 악한 마귀의 영적 공격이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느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추측을 하냐면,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것이고 저 역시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조그마한 영적인 일이라도 그것이 크고 작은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일, 영적인 일은 반드시 이 영적인 방해들이 뒤따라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아웃리치를 간다거나 또는 수련회를 한다거나 또는 교회를 세운다거나 뭐 설교를 준비한다거나 어, 정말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하고자 할 때, 또 하나님의 뜻을 향해 우리가 걸어 나아가고자 할 때, 사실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니까 모든 것이 순적하게 돼야 되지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방해하는 악한 마귀의 영적 공격과 방해들이 항상 뒤따라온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다 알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영적인 뜻을 감당하고자 하는 자들은 언제나 이와 같은 영적 방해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그것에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한 최고의 대응법은 기도죠. 기도. 언제나 하나님의 일은 그것이 크고 작은 일을 떠나서 그것이 아무리 인간적으로 보기 쉬운 일처럼 보이고 인간적으로 다 된 일, 그냥 뭐 그냥 하기만 하면 되는 일처럼 보이고, 또는 인간적인 열심과 노력으로 얼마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아니죠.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뜻하지 않은 영적 방해와 공격들이 언제나 뒤따라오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금식과 기도로 아주 이 영적인 공격들을 대비하고 또 영적 방해들을 우리가 기도로 싸우는 그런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꿈꾸고 계획하며 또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 일에 앞서서 우리가 충분한 시간에 정말 이 기도로 그것을 준비하지 않으면, 사도 바울의 경우에는 결국은 내일 본문에도 나오지만 안전하게 안전하게 결국은 어, 항해를 이어가지만, 아, 만약에 우리가 그와 같은 기도와 또 영적 깨어, 깨어 있음으로 이 하나님의 일을 미리 준비하고 사단의 영적 방해들을 준비하지 않으면 배가 뒤집히는 어, 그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또 하나님의 일을 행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께서 사단의 이와 같은 필연적인 방해를 인식하시고 기도로 그것을 미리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수 있기를 기도함으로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번에 저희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만 이 수련회를 준비하는 과정에도 어, 뭐, 어, 뭐 말할 수 없는, 정말 <laughs> 말할 수 없는 방해들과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수련회 기간 동안에도 마찬가지고요. 수련회 기간 동안에도 어, 도착했더니 수련회 장소를 뭐 폐쇄시켜야 된다라고 <laughs> 이런, 도착하자마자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련회 장소를 폐쇄시켜야 된다고.
근데 제가 이 모든 것들을 경험하면서 특별히 이번에 우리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많은 은혜들, 우리 어린아이들도 방언을 받고 정말 눈물로 기도하고 어린아이들부터 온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식구들이 정말 성령 안에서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이런 시간들을 경험하는 가운데 어, 제게 주신 깨달음은 어, 마귀의 영적 공격들은 언제나 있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무너뜨리기 위한 영적 공격은 언제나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이지만, 그러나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을 이길 수 있는 마귀의 영적 공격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더 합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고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라는 것을 또 이번 수련회 기간 이박 삼 일의 기간을 통해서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명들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의 이 헌신과 열정에 흔들림이 없게 되기를 축복하고, 그러나 동시에 그와 같은 뜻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는 언제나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깨어서 기도함으로 마귀를 대적하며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헌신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하는 악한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들을 저희들이 기도로 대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깨어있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악한 마귀의 영적 방해와 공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기를 기도하며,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실 그 위대한 일들이 악한 마귀에게 방해받지 아니하고 온전히 이루어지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